남한강 강변 제방을 따라 달리다 이포보를 지나면 비행기 활주로 같은 넓은 도로가 나옵니다. 이 도로의 한쪽은 한강, 다른 쪽은 여주 저류지입니다. 저류지는 빗물을 저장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여주 저류지는 높은 제방으로 둘러싸서 물을 저장할 수 있는 거대한 공간을 만든 것입니다. 집중호우가 내려 강의 수위가 갑자기 높아지면 이곳에 강물을 저장해서 강의 수위가 올라가는 것을 막아 홍수를 예방하고 집이나 도로, 논밭이 침수되지 않도록 합니다. 저류지에 물을 저장하는 원리를 보겠습니다. 집중호우가 내려 강의 수위가 높아지면 강과 저류지 사이에 있는 제방으로 물이 넘쳐서 저류지로 흘러들어갑니다. 이 저류지 제방은 보통 강변의 제방보다는 낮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저류지는 한동안 물을 가둬두는 역할을 합니다. 이 여주 저류지는 4대강 사업을 하면서 만들었습니다. 남한강에 30년 빈도의 홍수가 발생해 강물의 수위가 높아지면 강물을 일시적으로 저장해서 수위를 낮추는 기능을 합니다. 이 여주 저류지의 크기는 여의도의 3분의 2 정도 된다고 합니다. 거대한 물그릇인 셈입니다.